대흥사에 딱 들어와서 보면은 저 뒤에 아, 두륜산이 딱 버텨요. 아, 멋있다. 예쁩니다. 아, 저 아래 보는 동백숲이 아니고 여기가 아주 동백숲이 대단합니다. 아, 이쪽에 동백숲을 보면은 동백꽃을 보러 이쪽으로 와야 되겠습니다. 지금 두륜봉 구름다리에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바로 이제 요 앞에 만일재입니다. 만일재는 헬기장도 있고 널널하게 이렇게 앞에 보이는 가련봉 최고봉입니다. 칠백삼 미터. 마지막 가련봉 최고봉입니다. 두륜봉에서 내려온 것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 앞에 가운데 만일재로 쭉 떨어져 있다가 다시 이제 이쪽에 가련봉 올라왔습니다. 첫 봉우리, 두 번째 봉우리, 세 번째 봉우리 이렇게 올라와서 가련봉 칠백삼 미터, 두륜산 최고봉입니다. 그 앞에 쭉 내려왔다 이제 노승봉으로 오르는 등산입니다. 해남 미남축제, 해남의 맛에 물들다. 한반도의 시작, 땅끝 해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남 해남에 위치한 두륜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유서 깊은 천년고찰 표충사와 암봉 봉우리에 내려다보는 해안 절경과 만일재 옥새 군락지와 다도해의 풍광을 즐겨볼 수 있는 두륜산입니다. 전라남도 해남군 북평면, 삼산면, 북일면에 걸쳐 있는 산이며 소백산맥의 남단에서 남해를 굽어보며 우뚝 솟은 산으로 주봉인 가련봉 칠백삼 미터, 두륜봉 육백삼십 미터, 고개봉 육백삼십팔 미터, 노승봉 육백삼십오 미터 등 여덟 개의 봉우리로 능선을 이루는 두륜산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보호수 오백 년 된 느티나무, 삼월이면은 동백꽃이 아름답게 피고요. 지금 가기 전에 한반도의 마지막 단풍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두륜산 대흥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두륜산 대흥사 일주문입니다. 대흥사 들어가는데 지금 주변에 이제 단풍나무 이렇게 물이 아직 안 들었는데요. 좀 일찍 왔는데 아 그래도 지금 아주 보기가 예쁩니다. 지금 단풍이 이런데 아직 새파랗게 싱싱합니다. 아주. 아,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흥사에 딱 들어와서 보면은 저 뒤에 아 두륜산이 딱 버텨요. 아, 멋있다. 예쁩니다. 우측에 보이는 두륜봉, 두륜산 정상, 가련봉, 능어대, 노승봉. 자, 이렇게 세 개의 봉우리가 쫙 버티고 있어요. 가까이 자라는 두 나무가 서로 만나 합쳐지는 현상을 연리라고 합니다. 연릭은 보수, 오백 년 된 보수를 보고 바로 이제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아, 여기 대웅전에서 왔습니다. 대웅전, 대웅전을 잠시 살펴보고 올라갑니다. 오늘 산행 코스를 잠시 보겠습니다. 대웅 보전을 해서 윗산거리, 윗산거리에서 진불암 쪽 우측으로 합니다. 구름다리, 두륜봉, 만일재, 가련봉, 노승봉, 오심재, 북미륵암, 예, 원점 회귀 표충사로 하산하겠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이제 진불암으로 해서 진불암 일 점 사 킬로미터, 두륜봉. 두륜산은 동백꽃이 삼월이면 예쁘게 피고요. 가을이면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고, 만일재에 가면 억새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 단풍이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 않습니다. 삼거리에 왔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이제 북미륵암 쪽으로 오르게 되고요. 두륜봉 이 점 일 킬로미터 구름다리 그쪽으로 가고요. 가련봉은 이 점 삼 킬로미터, 두륜봉 올랐다가 이 점 삼 킬로미터 두륜산으로 오르겠습니다. 여기 일지암 삼거리에 왔습니다. 이제 우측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일지암 요 삼백 미터 올라갔다 와야 되는데, 예, 사찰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 대웅전에서 이제 활령기도 왔고요. 가련봉 이 킬로미터, 두륜봉 일 점 팔 킬로미터 구름다리 올라갑니다. 우측에서 진불암 쪽으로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 진불암 가기 전 바로 여기까지 이렇게 임도를, 아, 차량을 올라올 수 있게 해 놓았네요. 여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오십 분 걸려서 왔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아, 옛날에 올라왔던 기억하고 왔는데 오늘 등산 코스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우측으로 돌아서 능선을 타고서 진불암 쪽으로 직접 올라서 두륜봉으로 해서 한 바퀴 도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이제 돌돌이 있는 등산로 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오히려 임도로 저렇게 만드는 것보다도 이렇게 등산로로 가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측으로 이제 진불암 영 점 삼 킬로미터 주차장에서 한 시간 올라온 지점에서 직진해서 가면은 만일재로 바로 올라가 계곡으로 따라 올라갑니다. 이제 이쪽 진불암으로 올라가서 능선으로 올라와서 두륜봉 쪽으로 먼저 오르겠습니다. 고개로 올라왔다가 다시 이제 미륵암으로 내려가는, 아, 여기가, 여기가 지금 동백 군락지네요. 야, 동백숲이, 야, 울창합니다. 아, 저 아래 보는 동백숲이 아니고 여기가 아주 동백숲이 대단합니다. 아, 이쪽에 동백숲을 보면은 동백꽃을 보러 이쪽으로 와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도 단풍나무가 아주 아기 단풍이네요. 아기 단풍. 아, 자그마네요, 이파리가. 두륜산은 아홉 개의 암자가 있는데 여기 진불암입니다. 진불암에서 이제 이렇게 보고서 바로 이제 진불암 앞으로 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아, 현 위치 진불암에서 이제 좀 내려갔다 가면 사과나무 우측으로 있고요. 구름다리 두륜봉으로 오릅니다. 아, 진불암에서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아주 순탄하고 등산로가 그런데 지금 전부 이게 동백나무네요. 동백나무. 한번 봄에 좀, 아, 오고 싶어요. 자, 여기부터는 이제, 아, 등산로가 이제 거칠네요. 아, 정비가 되어 있지 않고, 아, 그대로 등산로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조릿대가 좀 많이 있고요. 동백나무도 이제 굵직굵직하게 옛날 오래된 동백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네요.
아, 지금 여기 계곡 계속 올라가는데 너덜죠. 지금 가파르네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이렇게 안전 밧줄을 매놨네요. 진불암에서 사백 미터 올라오는 지점이고, 이 앞에 이제 구름다리. 아, 여기 두륜봉 가는데요. 이렇게 힘드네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너덜 지역이고 위험하고, 아, 좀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마지막 이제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자, 두륜봉 다 왔습니다. 이걸 가면 돼요. 이제 진불암에서 두륜봉 왔습니다. 이제 우측으로 내려가면 구름다리를 해서 이제 만일재로 넘어갈 거고요. 자, 두륜봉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여기까지 한 시간 사십오 분 올라왔습니다. 우측으로 잠시 빠져봤습니다. 아, 여기 밑에가 이제 구름다리고요. 두륜봉 정상, 그 다음 가련봉, 쭉 따라서 노승봉. 남해 바다가 아주 시원하게 보입니다. 시원해요. 들녘에는 이제 농사를 다 거두었고, 이제 파랗게 남은 배추들만 남은 것 같아요. 무배추. 자, 두륜봉 육백삼십 미터에 왔습니다. 그러면 해발 육백삼십 미터, 지금 한 시간 오십 분 걸려서 왔습니다. 아, 저 앞에 만일재, 가련봉, 노승봉, 앞에 케이블카, 오수재, 구름다리로 내려왔는데 전부 이렇게 데크를 해놓고, 예, 해놨기 때문에 옛날에 없을 때가 더 운치가 있었는데 이렇게 전부 만들어 놓아서 재미가 없네요. 자, 오두째로 내려갑니다. 지금 두륜봉 구름다리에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바로 이제 요 앞에 만일재입니다. 만일재는 헬기장도 있고 널널하게 있고요. 앞에 보이는 가련봉 최고봉입니다. 칠백삼 미터.
만일재는 두륜산 도립공원의 두륜봉과 가련봉 사이에 있다. 있으며 북일면 사람들이 대흥사로 넘어왔던 재이며 산악인들이 가련봉과 노승봉, 두륜봉, 도솔봉을 오르면서 쉬어가는 곳입니다. 요 앞으로 진행할 가련봉입니다. 요 앞에 억새 평정이 이렇게 있고요. 억새 평정인데 지금 전부 깎아서 없네요. 이쪽에 지금 방금 내려온 두륜봉입니다. 대흥사에서 올라오는 등산로. 자, 이제 바로 가련봉으로 오릅니다. 어, 대흥사가 저 앞에 있고요. 이 앞에 등산 가운데 길로 쭉 따라오는 계곡 등산로고요. 만일재 두륜봉. 자, 여기 가련봉으로는 등산로 너덜 지역에 계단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여기 이제 계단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자, 이제 조망이 팍팍 터집니다. 남해 쪽에 이제 쫙 보입니다. 아, 아 멋있다. 아, 저 앞에 보길도, 저 앞에 달마산, 저기 땅끝 마을까지 쭉 보입니다. 저 앞에 쭉 올라가면 가련봉 정상입니다. 가련봉 정상 가면은 사방이 아주 확 터 있어요. 맞습니다. 근데 날씨가 좀 찌부둥한데 이 정도면은 조망이 아주 괜찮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이제 발판 손잡이 이렇게 잡고 내려갔던 거예요. 두륜산 가련봉 최고입니다. 여기 오르는 곳. 아, 옛날에 이렇게 갔을 때가 좋았는데 저 여기도 다 없어버렸네요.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서 이제 안전하게 오를 수 있어요. 마지막 가련봉 오르는 곳. 자, 이렇게 마지막 올라갑니다. 가련봉 정상에 왔습니다. 칠백삼 미터 두륜산 최고봉. 아, 어, 힘들게 올라왔어요. 저 앞에 가야 할 곳 노승봉입니다. 지나온 저 앞에 두륜봉은 지금 조금 보여요. 저 앞에 계단 바로 앞에가 두륜봉입니다. 오도째가 됩니다. 오도째에서 쭉 주작산, 주작산 능선이 쭉 이어지고요. 아.
저 그때 땅끝 마을 그 앞에 대흥사 쭉 내려왔다 이제 노승봉으로 오르는 등산로입니다. 자, 노승봉 오르는 등산로 지금 이렇게 여기 마지막 계단을 쭉 만들어 놨어요. 두륜봉에서 내려온 곳 다시 뒤돌아봅니다. 요 앞에 가운데 만일재로 쭉 떨어져 내렸다가 다시 이제 이쪽으로 가련봉 올라왔습니다. 저 첫 봉우리, 두 번째 봉우리, 세 번째 봉우리 이렇게 올라와서 저 가련봉 칠백삼 미터 두륜산 최고봉입니다. 요 앞에 봉우리 가운데로 쭉 내려와서 이 계단을 타고서 올라서 예, 노승봉 오늘 <clears throat> 세 개의 봉우리를 이렇게 탑니다. 노승봉 육백팔십오 미터. 아, 여기 널따란 이제 너럭바위. 아, 여기서 봐도 조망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사방 다 보여, 다 보여. 사방이 다 막힘이 없습니다. 막힘이. 아, 저 앞에 대흥사 쭉 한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주작산 도두째, 이제 오심재로 내려갑니다. 오심재 내려가는 곳. 아, 옛날에는 여기 가지고 저 밑에 지금 다리를 다 만들어 놨는데, 옛날에는 여기가 아주 위험하던 곳이고, 이렇게 지금 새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옛날에 다니던 곳. 노승봉에서 이제 헬기장 내려왔습니다. 육백 미터 더 내려가면 오심재, 오심재에서 북미륵암 쪽으로 이제 진행합니다. 옆에 어, 내려온 곳이에요. 노승봉.
흔들바위라고 하는데 흔들바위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미끄러져 내려갈 것 같아요. 흔들바위에서 보이는 호는 이제 오심재 요 바로 가기 전에 쭉 계곡 따라 내려가다가 이제 북암릉 쪽으로 올라와서 대흥사로 내려갑니다. 저 앞에 내려온 노승봉, 여기 오심재에 왔습니다. 북, 이제 좌측으로 북미륵암 천일암터 일 점 이 킬로미터, 두륜봉은 안 갑니다. 여기서 대흥사로 내려갑니다. 여기까지 네 시간. 오심재에서 북미륵암 쪽으로 가는 등산로는 아주 순탄하고 평탄하게 이렇게 산 허리를 어, 지나갑니다. 아, 이게 이제 아주 힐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북미륵암에 왔습니다. 앞에 가면 미륵암 삼 층 석탑이 있습니다. 앞에 대웅전이 있고요. 이 층 석탑에 왔습니다. 자, 수나무가 일품입니다. 일품. 예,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오심재에서 내려와서 흔들바위 이제 거쳐왔는데, 여기 좌측으로 하면 천년수로 내려가서 이제 만일재로 갈 수 있습니다. 가운데로 가면은 진불암 대웅전으로 내려갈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대웅전 일 점 육 킬로미터 우측으로 해서 내려갑니다. 북미륵암에서 대흥사 뒤로 남은 지점입니다. 여기 이제 아직 단풍나무, 나무 잎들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다 떨어지지 않고 여기 이제 가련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여기 두륜봉 올라가는 곳 아침에 올라갔습니다. 은행나무도 지금 노랗게 있고, 이 소나무가 아주 명품입니다. 명품. 아, 지금 여기 또 단풍나무도 이렇게 물이 아직 들지 않았어요. 해남 미남축제, 해남의 맛에 물들다. 한반도의 시작, 땅끝 해남입니다.
오늘 산행 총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 지금 다섯 시간 반 걸렸습니다. 끝까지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산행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